네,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위즈의 송동진 변호사입니다. 어, 먼저 강남규 변호사님과 그 안병, 안경봉 교수님께서 이제 발표하신 내용, 성의 있게 준비하신 내용에 대해서 제가 잘 들었고요. 거기에 대해서 특히 소득세 및 법인세 관련된 관점에서 몇 가지 어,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수, 수익자 과세 신탁과 관련된 이슈인데요. 그 어, 신탁재산의 수익자 귀속 의제의 문제점 및 제한 필요성에 관한 것입니다. 그 현행 세법은 수익자 과세 신탁의 경우에 신탁재산이 수익자에게 귀속하는 것으로 취급합니다. 법인세법 오조 일 항은 이것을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고, 소득세법은 명시하지는 않지만 신탁소득이 수익자에게 귀속된다고 규정함으로써 간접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런데 신탁 중에는 신탁재산을 수익자의 소유로 취급하기 곤란한 유형들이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신탁재산의 신탁 수익의 분배 여부 및 범위의 결정권이 수탁자에게 있는 재량신탁인데요. 이 경우에는 수탁자의 결정에 따라서 수익자가 신탁소득을 지급받는 시점에 소득이 수익자에게 귀속하기 때문에 그 전에는 신탁소득의 원천인 신탁재산이 수익자에게 귀속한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신탁수익권이 이질적인 여러 가지 종류로 구성된 경우에 도 마찬가지이고요. 이런 신탁들은 위탁자 과세 신탁 또는 법인 과세 신탁 재산을 취급하는 것이 합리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위탁자 과세 신탁에 관한 것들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과거에는 그 신탁에 관한 과세 유형으로 수익자 과세 신탁만 존재했고 위탁자 과세 신탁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마치 신탁 도관설은 수익자 과세 신탁과 같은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논의되었습니다. 그런데 본래 이론상으로도 신탁 도관설을 취한다고 해서 반드시 꼭 신탁소득이 수익자에게 귀속돼야 된다고 봐야 되는 것은 아니고요. 따라서 이 명제는 성립하지는 않습니다. 또 오히려 위탁자에게 신탁재산의 지배 통제권이 있거나 수익자에게 신탁재산이 귀속한다고 보기 곤란한 사안들 중에 일부는 어, 신탁소득이 위탁자에게 귀속했다가 수익자에게 지급되는 것으로 취급하고 어, 거기에 대응해서 신탁재산도 적어도 세법상으로는 여전히 위탁자에게 남아있는 것으로 취급하는 게 적절하다고 볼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신탁이 시-, 실무상으로도 상당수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외국의 신탁세제도 일정한 경우에 위탁자에게 신탁의 소득이 귀속되는 것으로 취급하는 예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미국 세법을 들 수 있고요.
어, 그래서 이천이십 년 개정에서 위탁자 과세 신탁의 유형을 도입한 것은 적절하다고 보이고 향후 적용 범위를 현행세법보다 더 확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두 번째는 시-, 위탁자 과세 신탁의 요건과 관련된 말씀드리겠는데요. 현행세법은 위탁자 과세 신탁의 요건으로 어, 위탁자가 신탁의 해지권 등 신탁재산에 관한 지배 통제를 할 것의 요건과 여기에 더해서 원본 수익자는 위탁자로 수입 수익자는 위탁자의 배우자 등으로 설정했을 것의 두 가지 요건을 요구를 합니다. 그런데 위탁자가 첫 번째 요건인 신탁재산의 지배 통제를 한다고 하면 경제적 실질상으로는 신탁소득이 위탁자에게 귀속하는 것으로 파악하는 게 더 합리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 고-, 굳이 두, 가-, 두 번째 요건인 원본 수익자 등을 어, 위탁자 등으로 정할 것을 꼭 요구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 요건이 추가돼도 당연히 위탁자 과세 신탁으로 할 수 있는 거지만 이 요건이 없다고 해서 꼭 위탁자 과세 신탁이 아니라고 할 필요는 없는 걸로 보이고요. 따라서 현행 세법상으로, 아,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그 소득세법 팔십팔 조 일 호 다목에 보면 그 첫 번째 요건만 충족돼도 신탁재산의 양도에서 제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도에서 제외된다는 뜻은 이제 여러 가지 해석될 수 있지만, 어, 위탁자에게 세법상으로는 그, 그러니까 그 신탁재산이 위탁자로부터 이탈하지 않고 여전히 위탁자에게 남아있다고 해석할 여지도 있는 것인데요. 그런 규정과도, 어, 저 일관되지 못하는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세법도 위탁자가 신탁의 철회권을 가지는 경우 등, 어, 이런 것들을 그 별, 아, 하고 그 다음에 신탁의 소득이 위탁자나 그 배우자에게 귀속하는 경우를 각각 별개의 독립적인 위탁자 과세 신탁의 유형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 미국 세법을 보면 이제 여섯 가지로 그 이제 그 위탁자 과세 신탁의 사유를 나눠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우리 지금 시행령 삼 조 이 항의 삼 조의 이, 이 항 일 호에 보면 그 대통령령에서는 통상적으로 구체적 명확하게 이제 사유를 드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여기에서는 실질적 지배 통제를 하는 경우라고 약간 일반 추상적인 개념을 쓰고 있어서 분쟁의 소지가 다소 있다고 보이는데 이 부분은 그 미국 세법의 예를 참 등을 참조해서 앞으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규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탁의 수익권이 이질적인 여러 종류의 것으로 구성된 경우, 어, 요거는 뭐냐면은 신탁의 수익권이 원본 수익권하고 수입 수익권으로 나눠져 있다거나 혹은 수입 수익권도 여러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위탁자 과세 신탁에 포함시켜서 위-, 신탁재산을 위탁자가 보유한 걸로 취급하는 것이 합리적으로 생각됩니다.
어, 그리고 지금 법인세법 오조 이 항에 수익자가 없는 목적 신탁은 법인과세 신탁재산의 대상으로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오조 삼 항에 따르면은 이 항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나 위탁자 과세 신탁으로 취급되는 구조로 이렇게 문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오조 이 항을 무의미하게 만드는 결과가 되는데요. 이것에 대해서는 향후 교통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특히 수익자가 없는 목적 신탁은 만약에 위탁자의 지배통제가 인정되지 않는다는 것은 위탁자의 손을 완전히 벗어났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은 마치 공익재단에 출연한 것과 같은 비슷한 상황이 됐는데, 이 경우에 위탁자 과세 신탁으로 취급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고 법인과세 신탁으로 취급하는 게 더 적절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 시간 관계상 이후의 부분은 조금 더 간략하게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법인과세 신탁재산과 관련해서는 지금 현행세법이 법인과세 신탁재산과 투자신탁과세를 좀 별개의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세 개를 비교를 해서 보면 그 여러 가지로 공통점도 상당 부분 있고요. 그다음에 용어는 달리하지만 효과상 동일한 카테고리로 묶을 수 있는 그런 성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법인과세 신탁재산과 적격투자신탁, 비적격투자신탁을 한꺼번에 묶어서 모두 다 법인과세 신탁재산의 범주로 처리를 하되 어, 그 현행 법인과세 신탁재산과 같이 수탁자의 선택에 따라서 임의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요건이 충족되면 당연히 법인과세 신탁재산으로 과세하고, 거기에 대해서는 적격투자신탁이든 비적격투자신탁이든 불문하고 어, pay-through 방식을 다 적용해서 지급배당에 대해서는 소급, 소득 공제를 해주는 방식으로 처리를 하는 것이 조금 더 간명하고 합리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고요. 어, 그 다음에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재량신탁의 경우에는 법인과세, 만약에 재량신탁인데 위탁자에게 지배통제가 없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그 경우에는 어, 수익자는 전혀 아직 그 수익권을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취득하지 못했고 위탁자도 지배통제가 없고, 그렇다 그러면 법인과세 신탁 재산으로 취급하는 게 적절할 것으로 생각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 벤처형 사업신탁 관련해서는 어, 이게 크게 두 가지의 개념 요소가 벤처형이라는 요소와 사업신탁 요소 두 가지가 다 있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요약해서 질문을 드리면 이것에 대해서 현행, 그러니까 그 신탁세제의 일반적인 규칙을 그대로 적용할 것인지, 아니면 벤처형 사업신탁에 대한 별도의 과세 특칙을 규정할 건지의 입법적인 선택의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로 만약에 사업신탁을 세법상 신탁의 일반적인 분류 기준과 별개로 특칙을 규정한다면, 혹은 어느 그 유형 중에 어느 하나로 규정을 한다 그러면 수익자 과세 신탁, 위탁자 과세 신탁, 법인 과세 신탁 재산 중에 어느 것으로 규정하는 것이 합리적인지, 그리고 벤처형 사업 신탁에 대해서는 인센티브를 부여한다면 어떤 종류의 면세 또는 과세 이연을 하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해서 발표자님들의 고견을 부탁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신탁과 상속증여세의 이제 이중과세 문제가 계속 등장을 해서, 그리고 또 여기에도 소득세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제가 간단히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소득세법은 신탁재산이 수익자에게 이전된 걸로 간주해서 그것을 전제로 신탁재산의 소득이 수익자에게 귀속하는 것으로 보아서 과세를 합니다. 근데 만일 수익자가 신탁 설정과 관련해서 대가를 지급하지 않았다면 어, 무상으로 받은 것이니까 증여세 과세 대상이고요. 그렇다 그러면 논리적으로는 수익자는 신탁재산이 소득세법상 수익자에게 이전된 것으로 간주되는 단계에서 증여세를 부담하고, 그 이후에 신탁재산에서 소득이 발생하는 단계에서는 소득세를 부담합니다. 그리고 신탁재산의 가액은 이론상 미래에서 발생, 미래에 발생할 다수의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할인한 금액의 합계이고요. 따라서 수익자가 신탁소득과 관련해서 부담한 증여세와 소득세는 각각 별개의 과세 대상에 대한 거기 때문에 동일한 과세 대상에 대한 중복과세로 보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다만 소득세 과세 시기는 발생주의를 토대로 정해지는데, 증여세 과세 시기는 현금주의를 일반적인 기준으로 삼아서 결정이 됩니다. 거기에 따라서 증여세 목적상 미래 현금 흐름의 할인 금액의 합계인 신탁재산의 가액은 지급 시점에 현금으로 다시 환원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증여세 과세 시기인 수익의 지급 시점이 소득세 과세 시기인 수익의 발생 시점보다 뒤이다 보니까, 즉 증여세가 어, 선행하는 단계, 논리적으로 선행하는 단계 과세이고 소득세가 후행하는 단계의 과세인데요. 논리적인 순서와 반대로 과세 시기가 현행세법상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마치 소득세가 이미 과세된 소득에 대해서 다시 증여세가 부여되는 듯한 논리적인 착시 현상이 발생합니다. 근데 이것은 신탁의 이익에 대한 증여세 과세를 증여세 일반적인 과세 시기에 맞추느라고 과세 시기가 후퇴함에 따라서 과세 시기가 뒤바뀐 것에 불과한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따라서 현행 세법상으로는, 아, 세법 이론상으로는 소득세와 증여세 또는 상속세를 함께 과세하는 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지는 않고요. 다만 신탁의 장려 목적 또는 신탁에 대해서 인센티브를 부여하기 위한 목적에서 일부 예외를 인정하는 차원에서 어, 그렇게 한다는 것은 정책적 선택의 문제에 속할 것 같고요. 이것은 이제 중복과세 여부의 문제와는 별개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상으로 어, 토론을 마치겠습니다.